똑똑한 소비자 리포트. 줄기세포 주사에 암 환자 사망?
엄마 나을 수 있다고 하니까는 그렇게 믿고 싶, 믿었었어요.
암 진단을 전문으로 한다는 일부 한의원들.
벌레가 오르가잖아요. 안 벌레잖아.
오링 테스트로 암을 진단한다?
현재 가능이 왔으니까 언젠가는 아무로 가야지.
암 환자 울리는 묻지마 한방치료. 화재로 네 명 사망한 도시형 생활주택.
날린 공사 같기도 하고.
소방차 진입이 안 되고 막 그런 거 갖고 이제 많이 주장을 하고 그러는데.
도시형 생활주택 부실 시공 논란.
그냥 스티로폴인의 설계 도면과 현장이 전혀 다 지금 다르게 시공이 되어 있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먹이는 정도 꼴이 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의 두 얼굴.
안녕하세요. 똑똑한 소비자 리포트 조수빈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사망 원인 일 위, 암입니다. 매년 이십여만 명이 새로 암 환자가 되고 또 칠만 명 넘는 사람들이 암 때문에 사망합니다. 예전보다 다양한 치료법도 개발되고 또 생존율도 많이 높아졌지만 암은 지금까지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최대 난제로 꼽히는데요. 그런데 이 말기암을 자신만의 방법으로 완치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절박한 심정인 암 환자들에게 헛된 희망을 심어주고 심지어 사망에 이르게도 하는데요. 일부 한의원에서 일어나는 위험한 암 치료 현장, 김지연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묘소를 찾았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사랑하는 아내이자 어머니였던 김선희 씨가 잠든 곳입니다.
통증은 좀 있지만은 밥도 정상적으로 먹고 운동도 같이 하고 못 살아도 오 년 이상 살 걸 알았는데 이렇게 갑자기 악화돼서 이렇게 세상 뜰 줄은 몰랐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유방암과 싸워온 김 씨. 그러나 환자라는 말이 무색하게 건강하고 활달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그런 아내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이 한 한의사의 잘못이라고 말했습니다.
삼 일 만에 우리 집사람이 침대에서 쓰러졌고 화장실도 못 갔고 백 퍼센트 그 한의사 때문에 빨리 세상을 뜬 것 같습니다.
김 씨가 사망하기 두 달 전 가족들은 암을 잘 고친다는 한의사를 찾아갔습니다. 자꾸만 재발하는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얼른 치료해서 그냥 빨리빨리 해서 저 고칠 자신 구십 퍼센트 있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환자만 한 달에 백 명씩을 입원시켜놓고 통증 조절하면 수명 연장을 했단 말이에요. 부작용이 있어요. 음. 부작용이 뭐냐면요. 너무 오래 살아요. 너무. 지겹게 오래 살아요. 음.
이렇게 솔깃하게 얘기하면 보호자는 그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지요. 자신 있게 살겠다니까 집대, 아, 사람 살겠다니까 돈이 뭐 필요했으니까 집재산 다 팔고 해야지요.
한의사는 완치를 장담하며 자신이 개발한 치료법을 권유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쓰는 약은 이게 암 분해제기, 암독을 분해하는 약이기 때문에 음. 좋은 약이라고요. 음. 줄기세포 치료까지 같이 하고 그러면 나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 넘기 때문에 음. 줄기세포를 집어넣고 음. 몸을 만들면 팔십, 구십 이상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 완치가 음. 돼요. 음. 암세포를 만드는 암 어미세포가 음. 있어요. 음. 그 어미세포를 다 죽이는 거예요.
한 달치 약값만 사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하루에 세 번
나을 수 있다는 희망으로 약을 먹었지만 김 씨의 몸 상태는 오히려 나빠졌다고 합니다.
암이 있으시니까 암 쪽 빼는 과정에서 어지러운 거다.
암독이 빠지는 중이라고 지금. 음. 그러니까 살고 싶으면 먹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살고 싶으면 먹으라고.
결국 약을 먹고 이십 일 만에 응급실에 실려간 아내 김 씨. 폐에 물이 가득 차서 숨을 쉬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한의사는 병원까지 찾아와 그런 김 씨를 자신이 고칠 수 있다며 설득했습니다.
일반 병원에서 절대 암 못 고친다. 암에 대해서 이십 년 연구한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믿어서 보는 거죠.
뭐 의심을 아예 안 한 건 아니죠.
여지가 없지.
저도 저도 뭐 위성이 있는데 의심이 안 한 건 아니지만은 뭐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의원 근처 호텔에서 투숙하며 받은 이 차 치료. 암 분해제와 함께 개발했다던 이른바 줄기세포 주사였습니다. 무려 천사백만 원을 내고 주사를 맞았지만 아무런 차도가 없었습니다. 결국 응급실을 떠난 일주일 후 김 씨는 고통 속에 눈을 감았습니다.
어머니가 응급실 가고 싶다고 해도
예.
네.
엄마 좀 참으라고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아휴.
음.
바보 같았죠, 지금 생각하면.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엄마 나을 수 있다고 하니까는 그렇게 믿고 싶, 믿었었어요.
그러나 믿었던 한의사는 환자의 죽음에 대해 무책임한 말만 늘어놓았다고 합니다.
미안한 말 한마디는커녕 나 잘못한 거 없습니다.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법대로 하래요.
가족들은 해당 한의사를 의료법 위반과 사기 혐의로 고소한 상태. 관할 보건소에서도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의료기관을 벗어난 숙박업소에서 진료하는 행위하고 또 진료기록부 미작성 행위, 아까 그 허가 나가지 않는 줄기세포 정상화 유도제 이런 걸 투여한 행위가 이제 비도덕적 의료행위로 해당돼서 자격정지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의사가 투여한 주사에 대해서도 의문점이 많습니다.
줄기세포제는 현실적으로 없는 것 같고요. 그 저희들이 조사한 결과는 줄기세포 정상화 유도제라고 하면서 원장의 임의 명칭을 사용해서 그걸 환자에게 투여한 것 같습니다.
해당 한의사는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바꾸는 주사제를 자신이 국내 최초로 개발했고 진주에서 추출한 성분이 주요 성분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말은 사실일까? 그가 조제를 의뢰했다는 탕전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예, 줄기세포 이런 거는 모르고 탕하고 환 그것만 하는 곳이에요.
진주에서 뭘 추출해서 줄기세포 유도 완화제를 만들었다.
아, 제가 지금 여기서 한 십 년 이 업계 쪽에서 일해봤는데 무슨 줄기세포? 줄기세포? 하고 산삼 면역약침? 처음 들어봅니다. 두 개 섞었다는 말.
해당 한의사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지인은 제작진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처음에는 한의사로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면허증도 취소된 상태고 말도 잘하고 그래서 사람이니까 속았죠. 면허증이 없는 거는 몰랐겠죠, 환자들도.
심지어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한의원의 연구원장으로 활동했다는 것입니다. 한의사 면허가 취소된 이유는 무엇일까?
최초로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가 면허 취소가 나왔고요. 그래서 십육 년 유월 달에 우리가 교부를 해준 거죠.
네.
보건범죄에 관한 특별조치법이라든가 의료법, 기타 마약류 관련 법률 등으로 위반해서 금고 이상의 형이 나올 경우는 면허 취소가 삼 년 이상입니다.
네.
의료법을 위반해 삼 년 육 개월 동안 의료인 자격을 박탈당한 한의사. 그런데도 암 환자를 상대로 한 의료 행위는 계속됐습니다.
대출받아서 어. 사람 살리겠다. 살릴 수만 있다면 집을 팔아서라도 살려야지 이렇게 하고 시작했어요.
그를 암 전문가로만 믿었던 박 씨의 가족은 수천만 원의 돈을 치료비로 지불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백 퍼센트라는 건 뭐냐면 백 퍼센트 책임을 진다는 얘기죠. 저희가 받은 치료비용 다 돌려준다는 얘기죠. 제가 일단은 구십 살까지 사는 목표 프로그램 돌려드릴 테니까요. 사십 년 있다가 구십 살 딱 됐을 때, 생일 됐을 때 저한테 얼마 주시고 싶어요?
환자를 가지고 그냥 살려보려고 애를 쓰는 우리 그냥 그 애절한 마음을 갖고 장난친 거잖아요. 음. 거기에 너무 화가 났고.
해당 한의사를 찾아갔지만 만날 수 없었습니다. 뒤늦게 연락이 닿은 한의사는 인터넷 생중계 등을 통해 자신의 발언이 모두 공개돼야 인터뷰에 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에서는 더 이상의 피해를 막고자 해당 한의사의 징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약의 유일한 부작용은 뭐 너무 오래 사는 거다라든지 이런 뭐 허황된 말, 특히 이제 생명이 경각에 달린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언행을 일삼는 거는 뭐 의료인이라고 그리고 의료행위라고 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음. 워낙 문제가 심한 사람이다 보니까 보건복지부에 해당 원장 같은 경우에는 뭐 단순히 뭐 윤리위원회 징계 수준을 넘어서 보건복지부에 보다 더 강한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요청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일부 한의원들에서 암 환자를 상대로 위험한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엔 어느 한의사의 암 치료 과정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유방암 환자의 종양 부위에 사혈침과 부항 시술을 지나치게 했기 때문입니다. 해당 환자는 수차례 시술을 받던 중 응급실에 실려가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당시 환자의 상태는 얼마나 심각했을까?
괴사가 생기면서 감염증이 되어서 패혈증이 의심되는 상황이었고, 그 혈색소 수치가 오 점 사로 정상인의 반 이하로 떨어져서 빈혈이 아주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저혈류성 쇼크라는 거는 의학적으로 가장 위험한 상황이죠. 그것 때문에 바로 사망할 수 있으니까. 뭐 이 부위를 계속 펼쳤다는 것은 저희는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한의사의 섣부른 치료가 오히려 환자의 생명을 위협한 것입니다.
한의원에서 시술했는 게 사혈하고 그 부위를 바늘로 찌르고 했다는 거를 봐서는 그게 감염의 원인이 됐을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환자는 왜 모두를 경악케 한 이 위험한 치료를 그만두지 못한 것일까?
자기 안 죽는다고 울면서 꼭 나을 거라고. 지푸라기라도 잡을 심정이니까 그냥 다 믿게 되는 거죠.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음. 죽기 싫으니까.
절박한 상황에 놓인 암 환자의 경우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에 현혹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무도 나한테 듣기 좋은 얘기를 안 해주거든요. 음. 암 환자한테 의사가 좋은 말을 해줄 수는 없잖아요. 당신 오래오래 살 겁니다. 이렇게 얘기 못 하잖아요. 누군가가 이거는요 힘들지도 않고요, 수명을 연장시켜주고요, 몸, 몸을 좋게 해주고요, 세포를 좋게 해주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혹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질병 암.
해마다 이십만 명이 넘는 새로운 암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 환자들에게 기존의 병원 치료 외에 한의원의 암 치료가 새로운 선택사항이 되고 있습니다.
삶의 질이라든지 어떤 그 연명 효과 그리고 항암 화학요법에 따른 부작용들을 경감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은 이미 충분히 검증이 된 상황입니다. 이것만 하면 다 낫는다라든지 뭐 내가 하는 치료 외에는 전부 다 중단해라 라는 어떤 누가 들어도 비상식적인 언행과 의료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일부 한의원에서 검증되지 않은 방식으로 암을 진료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십 년간 암과 난치병을 연구해왔다는 한의원, 의료기기 없이도 암을 진단할 수 있다고 자랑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봤던 암 환자들의 수많은 과정을 이제 거친 거예요. 나도 유방암 환자고 안 돼, 전립선으로 양방도 똑같은 거 같다고 해놨고 거의가 다 맞아요. 예, 내가 없다고 하면 거기도 없고 내가 있다면 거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구십 퍼센트는 맞으면 그래서 내가 아니고 내가 자기
진단을 위해 먼저 채혈을 하고 간호사가 잡고 있는 금속 용기에 채혈한 통과 흰색 통 하나를 함께 넣습니다.
이게 벌어지면 빈혈은 없어요. 당뇨도 없고요. 치매는 물론 없겠죠.
흰색 통에는 병원에서 쓰는 각종 치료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환자의 혈액과 치료제가 서로 반응해서 손가락이 벌려지지 않으면 해당 질환이 있다는 겁니다. 이 한의원에서는 국내에서 한때 민간 체질 진단법으로 유행했던 오링 테스트를 변형해 암을 진단하고 있었습니다. 오링 테스트 몇 번으로 암이 판정됐습니다.
언젠가는 암으로 가야죠. 항암제 반응이 왔으니까 몸 안에 있는 전체가 암이 있냐 없냐, 치매가 있냐 없냐, 오장육부 다 봐주려면 수억을 들여도 못해요. 근데 나는 이십 분 만에 다 얘기를 해줘요.
환자들 사이에서 암 치료를 잘하기로 입소문난 또 다른 한의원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받자 한의사가 이상한 경고를 합니다.
그냥 스스로 못 고쳐요.
그 엄청 저기 하나
씨티, 엠알아이, 페트 다 안 돼요. 병원에 가면 씨티를 찍어 다시 복수가 차. 또 치료해주면 한 달 있다가서 또 찍어. 또 복수가 차. 그래서 여섯 달 동안 씨티를 여섯 번 찍어 결국은 돌아가셨어. 그래서 이번 이후로는 우리가 병원하고 동시 치료를 해요.
그럼 씨티를 찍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해가지고 안 돼요. 선택도 상관이 없어요.
대표적인 암 진단 검사인 씨티 촬영이 암을 재발시킬 정도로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제 피예요?
그리고는 혈액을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생혈 검사를 추천합니다.
환자들은 음. 폐암 말기 이렇게 떡이 됐잖아요.
폐암 말기는 피가, 피가 이래요?
네. 근데 이게는 위암인데 우리 식으로 음. 암을 치료 안 했어. 그냥 우리 식으로 해독해서 피 말리니까 암이 사라져 몸은 건강해져. 이렇게.
한의사는 적혈구가 뭉쳐있는 모양만으로 암을 진단하고 치료 효과까지 확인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성경책 보면 예수님 말씀 피가 생명이잖아요. 음. 그게 진리예요. 다른 거 없어요. 음. 피가 말고 암이 오겠어요? 음. 안 오죠. 근데 암 환자 보면 똑같아요. 피가 떡이에요, 떡. 근데 병원 치료는 또 떡을 만들어. 보세요, 여기. 벌레가 우르르 하잖아요. 마지막 벌레. 이 벌레가 많잖아요. 음. 암벌레잖아요.
과연 암벌레의 정체는 무엇일까? 진단검사의학과 교수에게 자문을 구해봤습니다.
우리가 응급처치 불가능 시간만 해도 돼. 근데 여기 지렁이 이렇게 나가고 있죠? 암벌레, 암벌레.
저런 암벌레를 보신 적은 있으세요?
저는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 저걸 암벌레란 말은 이제 <laughs> 처음, 처음 들어봐서 그런 용어를. 저게 만약 사실이라면은 전 학계에 보고 해야죠. 음. 저 노벨상 받을 상황이죠.
그렇다면 한의사가 주장하는 생혈검사의 진실은 무엇일까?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주 정상이에요. 빈혈도 전혀 없으시고 백혈구, 혈소판 뭐 아주 정상입니다.
혈액 분석 결과 건강한 상태의 피를 현미경으로 관찰해봤습니다.
이런 위치에서 보면 이거 아주 정상적이고 잘생긴 적혈구들이거든요. 이런 게 이런 세포가 아주 정상적인 모양이에요. 이제 끝, 끝쪽으로 가면 이제 점점점 뭉치려고 해요. 뭉치려고. 뭐 연전이죠. 어, 옆, 엽전, 엽전꾸러미 연전 이렇게. 그래서 이런 데서 판독하면 안 돼요.
놀랍게도 한 사람의 피에서 전혀 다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저런 판독을 할 때 조심할 거는 한 군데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니까. 음. 이 전체적인 어, 전체 필드를 쭉 다 종합적으로 보고 네. 종합적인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어느 하나의 딱 소견이 보인다고 어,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진짜 소견인지 아니면은 어떤 어, 아티팩트인지, 그러니까 검사 과정에, 에, 검사 과정에서 생긴 어떤 변화인지를 이제 구별을 해야 되거든요.
표본을 만들 때 혈액의 양이 너무 많거나 누르는 힘이 조금만 달라져도 현미경에서 보이는 모양은 쉽게 달라집니다. 양한방 의료인 모두 생혈을 관찰하는 것으로 병을 진단하기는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에는 환자한테 직접 어 본인이 이제 이런 것들을 체험하게 함으로써 이제 환자한테 보다 더 신뢰를 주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는 전혀 아직까지는 신뢰할 수 없는 기법들입니다.
해당 한의사는 이 같은 비판을 인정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협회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제가 하는 수준을 몰라요. 제가 항암 치료 해가지고 왔을 때 피가 맑은 사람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어요. 제 경험상 개인적으로 결국은 예수님 말씀대로 성경책 말씀대로 피가 생명이더라. 그게 틀린 말이 아니더라는 거죠.
암은 신중하게 진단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그런데 환자와 가족들이 검증되지 않은 한방 치료를 쉽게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폐암 사기, 폐암이 사 점 오 센티미터로 줄었음. 흉수도 안 차고 식사, 체력, 호흡곤란 모두 정상이 됨. 이게 굉장히 신뢰감을 갖게 하거든요. 실제로 이런 사례들을 보면 아, 진짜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믿고 싶어지는 거죠.
실제로 많은 한의원들에서 암이 호전된 환자를 예로 들며 치료 효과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줄기 시작하셨나요?
그 아마 그, 저, 치료하고 한 육 개월 되겠죠?
예, 오 개월째.
오 개월째입니까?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한 사, 한 오, 육 개월.
예, 예, 예.
이 정도 가니까 이제 암 자체가 거의 멈췄다.
예.
이제.
임예지 씨 역시 이 광고를 보고 어머니께 한방 암 치료를 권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삼 개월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엄마 이야기를 쓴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가 사망한 후 임 씨는 이상한 기사를 보게 됐습니다. 한의원에서 어머니를 암이 호전된 환자로 소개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날짜 무렵에 엄마 상태가 뭐 폐암도 이긴다 하는 그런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와, 되게 엄마가 좋아진 것 같이 이렇게 포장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런 차도가 없었던 어머니를 호전 사례로 둔갑시킨 한의원의 행태에 딸은 분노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그 상황이 시월 달에 엄마가 돌아가셔서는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팔월 달에 그렇게 좋아진다 했는데 그 기사를 보고 또 다른 환자들도 아, 약을 먹으면 이렇게 좋아질 수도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저희는 아니, 아닌 거잖아요.
한의원이 소개하는 호전 사례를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 한방 단독 치료만으로 암을 고칠 수 있다고 홍보하는 강남의 한 한의원.
매달 매달 찍는 거야. 그러면 암이 정지하고 주는 사진을 자주 봐요.
책상에는 방문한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호전 사례를 묶은 책자까지 있습니다.
담도암 수술했고 신장도 방사선도 하고 뭐 치료 다 했어요. 네. 다 하고도 전이돼 있고 약이 없다. 근데 이제 이렇게 음, 점점 줄은 거죠. 암이 이렇게 이제 제일 클 때는 삼 점 이까지 이제 이쪽에 자랐고 이쪽에 네. 거는 진짜 없어졌어요. 양쪽이 다 있었거든요.
한의원 홈페이지 인터넷 카페에도 비슷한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의학과 교수에게 자료 분석을 의뢰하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 어느 게 암이고 어느 게 호전됐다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히려 여기에 없던 결절이 여기 생겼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어.
암이 줄었다는 환자의 씨티 사진에서 오히려 새로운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커지지 않았다는 것 또한 치료 효과로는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암 정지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고 호전, 그러니까 악화되지 않는 건데 그거는 뭐 치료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암이 호전됐다 그러면은 사이즈가 주, 볼륨이 줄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시-, 이런 흉부 엑스선 사진보다는 씨티를 찍어서 해야지 정확한 증거가 되는 거죠.
어. 어. 음. 음.
뿐만 아니라 엉뚱한 자료를 비교해 호전 여부를 아예 확인할 수 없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전문적인 지식이라든가 그런 교육이라든가 그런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자기가 다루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환자들한테 속이는 거니까 굉장히 안타깝죠.
해당 한의원을 찾아가 어떤 근거로 호전 여부를 판단하는지 물어봤습니다.
그 블로그랑 홈페이지에 그런 폐사진
며칠 전에 폐업했어요.
올려서.
폐업했고 지금 정리 중에 있으니까.
네.
이렇게 광고하신 이유는 뭐예요?
저는 지금 폐업했으니까 제가 할 얘기가 없고.
환자와 가족들에게 어떤 것보다 큰 영향을 끼치는 호전 사례 광고. 일부 한의원들은 로그인을 한 사람만 이 내용을 볼 수 있게 해 법망을 교묘히 피하고 있습니다.
의료법 및 시행령에서는 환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환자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금지되는 광고의 양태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로그인을 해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 같은 경우에는 불특정 다수에게 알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의료법에서 제한하고 있는 광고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환자 보호를 위해 보다 엄격한 기준 마련이 시급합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모든 광고 행위, 그러니까 특히 의료 광고, 의료 광고 행위에 대해서도 사전에 심의를 받는 것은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리긴 했습니다만은 이런 국민의 생명이나 건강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광고는 어느 정도는 사전에 한번 검증을 하는 과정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암 환자와 가족들에게 헛된 희망과 약속은 독이 됩니다.
이들이 두 번 상처받지 않도록 암 진료와 치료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필요합니다.